자, 이제 수열의 합 나머지 부분에 대한 개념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 여기 형태가 오히려 시험에 훨씬 자주 나와. 연이어 소거되는 수열의 합 이렇게 있는데 전개를 하다 보면 시그마 기호를 통해서 전개를 하다 보면 소거되는 형태가 있다고. 소거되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남는 형태가 무엇인지를 확인해주는 그런 형태가 1번과 2번에 대한 내용인데 얘도 문제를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고 외워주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여기 부분. 이거 우리 지수함수, 로그함수, 시너지 풀 때 해당되는 식이 나온 적이 있어서 내가 부분분수 필기해놔라 라고 해서 알려준 적이 있을 거야. 해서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식, 위에 있는 식이랑 1번, 2번 식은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야. 심지어 3번까지도 부분분수 공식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바꿔주실 수가 있을 거야. 문제를 통해 가지고 자세하게 확인을 할 거고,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거는 요거 하나를 추가적으로 외우셔야 돼. 항 2개짜리는 부분분수 공식으로 풀면 다 풀려. 그런데 항 3개짜리는 마찬가지로 부분분수 공식으로 하면 풀리지만 유도하는 내용이 간단하지만은 않아서 해당 내용을 외워주실 거야. 자, 연속되는 세수, 연속된 세수라고 볼 수 있지. 연속되는 세수. 앞에 있는 두 수분의 1 마이너스 뒤에 있는 두 수분의 1 k 플러스 1, k 플러스 1 공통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여기는 2, 여기는 1, 1 되시는 거 확인을 좀 해주셔야 돼. 해당 내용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통해 가지고 확인을 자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리고 여기 다음 페이지에 모든 문항이 예시로 되어 있거든. 방금 내가 설명한 내용이 숫자에 대한 예시로 포함되어 있으니까 우리 교과서 문제 풀기 전에 이 해당되는 예시는 꼭 한번 확인을 하고 풀어주실게. 그 다음에 근호가 포함된 수열의 합, 근호가 포함된 수열의 합 문자로 보지 않고 숫자로 바로 한번 살펴볼게. 앞에 있는 거 유리화하면 루트 2 마이너스 1 더하기 뒤에 있는 거 유리화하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왜? 합차로 지금 다 곱해줘서 분모가 다 1이 남고 있는 거지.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 쭉 가다 보면 마지막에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어. 그럼 여기에서 2랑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아, 쭉 하다 보면 앞에 있는 애는 얘는 소거가 될 수 있나? 절대 안 되겠지. 얘는 소거가 가능하겠지. 그럼 남는 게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1만 남을 수 있다라는 얘기겠지. 그 다음 뒤에 있는 것도 밑에 있는 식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소거가 되는 형태가 나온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멱급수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 멱급수는 등차 수열이랑 등비 수열이랑 각 항의 곱으로 이루어진 수열의 합을 멱급수라고 하는데, 해당 내용을 계산하는 거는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볼게. 문제를 통해서 볼 거고, 얘가 나왔다, 멱급수가 나왔다. 보통 심화 문제이기 때문에 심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얘는 문제풀이 방법을 조금 숙지를 하셔야 돼. 그래서 얘는 문제 풀 때 자세하게 한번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할게. 지금 뒤에 있는 수열에서 형태는 특수 형태에 대한 내용이었어. 특수 형태에 대한 내용을 내가 설명을 한 거고, 특수 형태는 소거 혹은 등차 수열 플러스 등비 수열이 같이 섞여진 그런 형태가 특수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 이 해당 내용 문제를 통해 가지고.